간추린 오늘의 역사 오월 십오일.
이천구 년 오월 십오일 국가무형문화재 김유감 무당 별세.
국가무형문화재 제백사 호로 지정된 서울 세남굿 기능보유자로 서울굿을 보존, 전승하는 데 힘썼다. 본관은 광산이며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 서울에서 태어났다. 한말의 명성황후 앞에서 굿을 하였다는 유명한 무당 반승업의 딸로서 질세의 귀어비를 찾아내면서 무당이 되었다고 전한다. 귀어비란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 십오일 일본 자민당 아베 신타로 사망.
일본의 정치가 천구백오십팔 년 중의원 의원에 당선되어 열 차례 계속 재선되었다. 그 뒤 정계의 황태자로 불렸고 천구백팔십이에서 천구백팔십육 년 외무장관으로 있을 때 이란 이라크 전쟁을 조종하고 소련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등 빼어난 수완을 발휘했다. 야마구치현 산고현에서 출생하였다. 천구백사십구 년 도쿄대학 법학과를 졸업하고 마이니치 신문매
천구백팔십팔 년 오월 십오일 한겨레 신문 창간.
서울에서 발행되는 종합일간신문 천구백팔십팔 년 오월 십오일 송관호를 대표로 창간하였다. 천구백칠십오 년 동아일보와 조선일보 자유언론수호 투쟁 해직 기자들과 천구백팔십 년 정부의 언론 통폐합 조치로 강제 해직된 기자들이 앞장서 창간 준비 작업에 나섰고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 삼십일 발기인 삼천삼백사십사 명이 창간 발간인 대회를 열어 한
천구백육십오 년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을 오월 십오일로 정함.
스승의 은덕에 감사하고 존경하며 추모하는 뜻으로 제정한 날. 천구백오십팔 년 오월 팔일 청소년 적십자 단원들이 세계 적십자의 날을 맞아 병중에 있거나 퇴직한 교사들을 위문하기 시작하면서 스승의 날을 제정하는 의견이 제기된 뒤 천구백육십삼 년 시월 서울과 천구백육십사 년 사월 전주에서 청소년 적십자단의 각도 대표가 모여 회의를 열고 사.
천구백오십육 년 오월 십오일 제삼 대 대통령 선거.
제일 공화국 때인 천구백오십육 년 오월 십오일에 실시된 대통령 선거. 천구백오십육 년 오월 십오일에 실시된 대통령 선거로 제이 대 대통령 선거와 마찬가지로 국민이 직접 선거에 참여해 최다수 득표자를 당선인으로 선출하는 직접 선거 방식을 채택하였다.
후보자는 이선 대통령인 자유당의 이승만과 민주당의 신익희, 무소속의 조봉암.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오일 제일 차 중동전쟁.
제이 차 세계대전 후 유대 난민의 대량 유입으로 분쟁이 격화되자 영국은 분쟁의 해결을 국제연합에 위양하였다. 천구백사십칠 년 제이 차 국제연합총회는 팔레스타인을 아랍과 유대의 쌍방에 분할하는 결의를 채택하였다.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유대인은 영국군의 철퇴와 동시에 이스라엘에
천구백이 년 오월 십오일 시인 정지용 출생.
천구백이십 년대에서 천구백사십 년대에 활동했던 시인으로 참신한 이미지와 절제된 시어로 한국 현대시의 성숙에 결정적인 기틀을 마련한 시인이라는 평가를 받는다. 정지용의 삶과 활동. 천구백이 년 유월 이십일 충청북도 옥천 하계리에서 약상을 경영하던 정태국과 정미하의 맏아들로 태어
천팔백구십구 년 오월 십오일 독립운동가 이봉의 출생.
일제시대 중국으로 망명하여 활동한 독립운동가이다. 청산리 전투에 참가하여 활약했다. 고려혁명군과 신민부, 제만한족총연합회 등에서 주로 군사훈련과 무장투쟁을 담당했고 천구백사십사 년에는 광복군 참모장이 되었다. 본관은 덕수이고 자는 공익, 호는 송강, 이명은 일영, 봉계이다. 충청남도.
천팔백팔십사 년 오월 십오일 독립운동가 오성술 선생 출생.
을사조약 체결 이후 항일의병에 투신했다. 김태원 의진에서 일본 헌병 사살과 군자금 모집, 친일 밀정 처단과 무기 탈취 등의 활동을 벌였다. 천구백구 년 물품 탈취 중 일본 경찰에 체포되어 순국하였다. 자는 성술, 호는 주파, 본명은 인수이다. 전라남도 광산에서 출생하였다. 천구백오 년 을사조약 을사조약.
천팔백오십구 년 오월 십오일 프랑스 물리학자 피에르 퀴리 출생.
프랑스의 물리학자. 피에조 전기 현상, 퀴리의 법칙 등을 발견하고 결정 물리학, 자성 물리학 분야의 발전에 공헌하였으며 부인 마리 퀴리와 함께 방사능 연구를 하여 폴로늄과 라듐을 발견하였다. 파리 출생. 주로 가정에서 교육을 받고 십육 세에 대학 입학 자격을 얻어 소르본 대학에 들어가 수학, 물리학을 전공하였다. 처음
천팔백오십오 년 오월 십오일 종두법으로 유명한 지석영 출생.
조선 후기의 의사, 문신, 국문학자이며 최초로 종두법을 도입했다. 의학교육 사업과 한글 보급 및 연구에도 힘썼다. 본관은 충주, 자는 공윤, 호는 송촌이며 조선 말기인 천팔백오십오 년 서울에서 태어났다. 천팔백칠십육 년 수신사 김기수의 통역관으로 일본에 갔던 스승 박영선 방영.
천팔백사십오 년 오월 십오일 러시아의 동물학자, 미생물학자 메치니코프 출생.
러시아의 생물학자. 병리학, 면역학 분야에서 뛰어난 업적을 남겼다. 동물의 체내에서 이물체들을 삼키는 세포를 발견하여 천구백팔 년 피에르 리히와 함께 노벨 생리, 의학상을 받았다. 프랑스의 병리학, 면역학 분야에서 뛰어난 업적을 남긴 의학자이기도 하다. 하리코프 대학에서 동물학을 배우고 나폴리에서 발생학을 연구하였다. 천팔백칠십에서 일.
천팔백십칠 년 오월 십오일 근대 인도의 철학자, 종교개혁가 타고르 출생.
인도의 근대 종교개혁자 우파니샤드를 받들고 전통적 일신교로 돌아갈 것을 주장했다. 그리스도교의 영향을 배제하고 민족적 복고 정신의 강조와 선조 전래의 신앙 옹호에 진력하였다. 인도 독립의 정신적 지주로서 큰 역할을 했다. 본명은 벵골어로 타쿠르이다. 콜카타의 바라문의 명문에서 대.
천칠백십삼 년 오월 십오일 프랑스의 천문학자 라카유 출생.
프랑스의 천문학자, 수학자. 당시 지구의 측정 사업으로 프랑스 서부에서 자오선 간격을 재는 일에 공헌하였으며 남아프리카 공화국 케이프타운에서 소자 오일을 사용하여 약 일만 개 항성의 위치를 측정하였다. 루미니에서 태어났다. 처음에는 신학을 공부하였으나 천문학과 수학으로 전환하였다. 제이. 카시니에게 인정받아 파리 천문.
천칠백십이 년 오월 십오일 백두산 정계비 건립.
천칠백십이 년 백두산에 세운 조선과 청나라 사이의 경계비. 정계비라고도 한다. 백두산이 청주 발상의 영산이라 하여 그 귀속을 주장하던 정은 천칠백십이 년 오라 총관 목극 등을 보내어 국경 문제를 해결하자는 연락을 해왔다. 조선에서는 참판 권상류를 접반사로.
천삼백구십칠 년 오월 십오일 세종대왕 탄생.
조선 왕조 제사 대 왕. 인재를 고르게 등용하여 이상적 유교정치를 구현하였다. 훈민정음을 창제하고 측우기 등의 과학기구를 제작하여 백성들의 생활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문화정책을 추진했다. 이름은 도, 자는 원정이고 시호는 장헌장헌, 정식 명칭은 세종장헌영문예무인 성명효대왕 세종장.